정말 맛있는 저녁 먹었습니다. 맛있었죠?
아, 너무 인상적이었습니다. <laughs>
<laughs> 그러니까요. 아니, 퓨전 한식 요리 잘하는데 많이 다녀봤잖아요. 그 중에서도 정말 탑 중에 탑인 것 같아요.
왜 바루를 그렇게 미래 다이닝이다 그러면서 자꾸 한 조나단 골드도 베스트 베스트다라는 얘기를 하는지 그 이유를 알 것 같아요.
음. 맛이 강하지도 않고 자극적이지도 않고 그렇다고 해서 슴슴한 것도 아니고 그 안에 오묘하게 여러 가지 맛이 되게 조화롭게 살아있어요.
어, 실제로 저희가 먹었던 음식들이 여러 가지들을 갖다가 조합한 건데 그 균형이라든가 조화가 정말 놀라울 정도였습니다.
네. 네.
뭐 하나 과하다거나 뭐 하나 좀 이렇게 어, 그런 게 없어요.
음. 과장되거나 자극적이거나 이런 게 아니에요.
네. 그냥 그 본연의 맛으로 서로 그 균형을 이루는데 깜짝 놀랐습니다.
음. 네.
정말 맛있게 먹었고, 그리고 가장 특이했던 거는 거기에 칵테일이잖아 있는데 그 칵테일에 고추장이 들어간다는 거예요.
네.
근데 실제로 앞에서 만들어 주시는 분께서 그래서 저희가 그 taste만 그렇게 하는 거지 그랬더니 그게 아니고 진짜 고추장이라는 거예요.
아, 네. 음.
제가 술을 못하니까 칵테일을 안 시켰거든요. 그랬더니 샘플로 한번 잠깐 만들어 주시는 배려를 해주시는 바람에 잠깐 맛볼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고추장 맛이 나요.
네. 매운 칵테일이었습니다.
모든 테이블이 다 그걸 시켜.
네. 네.
오.
그리고 뭐 전통 소주에 베이스를 한 칵테일 음료들을 많이 즐기는 것 같고요. 또 하나는 그릇부터 시작해서 그 안에 세팅, 한국적인 느낌을 굉장히 많이 냈어요. 그리고 음악조차도 창에서부터 뭐 조용필 노래까지 그 한국 노래만 계속 나오는데 그것도 인상적이고요.
네, 저는 목포의 눈물 나오는데 기가 막히고요.
네.
산울림 노래가 나올 때 정말 기가 막혔습니다.
근데
일부러, 일부러 배경음악을 그렇게 선곡하신 것 같고요.
네.
그리고 메뉴판도 한글이 들어가 있고, 근데 다른 재료들도 고추장이라든가 뭐 고추냉이 같은 그런 재료들을 영어로 풀지 않고 그냥 한국말 그대로 발음되도록 영어로 적어 놓은 거예요.
음. 네. 네.
그게 상당히 인상적이었었습니다. 그래서 이 친구들이 이게 뭔지 다 알고 지금 현재 이해, 근데 설명을 다 해주시니까, 그러니까 아마 어, 이 재료의 한국 이름이 뭐다라는 거 정도는 공부하고 가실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.
네. 음. 그리고 또 어떻게 드시면 가장 맛있게 드실 수 있는지 싸 먹으세요, 숟가락으로 저어서 먹으세요, 다 믹스해서 먹으세요, 방법까지도 친절하게 일일이 저희한테 알려줘서 저희가 그 방법대로도 해봤거든요. 그러니까 확실히 그 맛맛이 다 살아나는 그 조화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. 그런 친절도도 너무 좋았고 서빙도 좋았고 디스플레이도 좋았고 음악도 한국적이어서 굉장히 친숙했고 일단 맛이 자극적이지 않은 맛에 반했습니다.
Walk-in은 거의 불가능하답니다.
네.
네.
저희 다섯 시 반에 갔는데 다섯 시 반에 전 테이블 풀, 평일날.
그러니까요. 네. 그러니까 walk-in은 불가능하다 그러니까 예약은 꼭 하고 오셔야 될 것 같고요.
네. 김영준 씨 몇 개월 전에 예약했어요?
저 이거 한 한 달 전에 예약했나?
와, 그러니까 미리 예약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
네. 그리, 예. 그리고 그렇더라도 꼭 한번 드셔보실 만한 곳이니까 정말 강추입니다.
네. <laughs>
강추. 여기를 드셔보시기 전엔 아, 한국 음식이 세계의 어떤, 그러니까 미국인들의 입맛을 어떻게 사로잡고 있는지를 여기 드셔보시기 전까지는 평가하거나 정의하지 마세요.
네. 네.
여기 드셔보시고 난 다음에나 그 다음에는 얘기가 될 것 같아요. 네.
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
아, 예, 바루의 두 분 내외분 정말 잘 먹었습니다. 나올 때 사모님한테 찾아가, 일부러 그 앞에 찾아가서 정말 잘 먹고 갑니다라고 인사를 드렸는데 그냥 눈도장 찍자고 한 게 아니라 진심이었습니다.
네. 네.
마음에서 정말 잘 먹고 갑니다라는 인사 드리고 싶어서 찾아뵀었는데,
셰프님도 그 남편분도 주방에 계셨고요.
네네.
홀 서빙에 사모님도 계셨어요.
그러니까요.
진심으로 온 마음으로 몸으로 다 하시더라고요.
그러니까요.
네.
아니, 저 손님 나가면은 그거 상차림을 갖다가, 예, 다시 하시는 거 갖다가 사모님이 하고 계시더라고요.
뒷정리까지. 네. 네.
네, 그만큼 손님들을 정말 정성으로 맞는 모습을 옆에서 목격할 수가 있었는데, 다시 한번 귀한 음식, 아, 이게 참 우리가 이런 덕을 갖고 이런 음식을 받아 먹어도 되나 싶은 정도의 그런 죄책감을 느끼는데, 귀한 음식 허락해 주신 것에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 오늘 캘리 남녀는
여기까지.